안녕하세요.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. 저희는 맞벌이 부부와 5살, 9살 두 아들과 함께 사는 4인 가족이고요. 한 달에 고정지출을 제외하고 100만 원을 가지고 산 지 이제 4년차에 접어들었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1월 1일부터 1월 10일까지 쓴 가계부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은요, 1월 11일부터 1월 20일까지 쓴 가계부 이야기 같이 할게요. 얼마큼 썼나 한번 볼까요? 여러분, 이제 1일부터 20일까지 이렇게 6줄 60만원을 썼고요. 이제 남은 거는 4줄 40만원이 남았어요. 이제 설 명절 준비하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이 40만원 안에서 살 거고요. 이제 지난 열흘 동안 어떻게 썼나 볼게요. 여기가 11일이니까, 예, 여기까지 10일까지 이만큼 썼었고, 11일부터 20일까지는 여기 두 줄 20만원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한 24, 5만원 썼다고 보면 되지요. 그래서 이제 노란색이 식비예요. 식비는 얼마 썼는지 볼게요. 열흘 동안. 이게 한 칸에 10,000원이니까 세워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네, 열다섯. 열흘 동안 4인 가족 15만원 가지고 먹고 살았고, 그 다음에 이 분홍색은 식비나 옷을 뺀 나머지 기타 생활용품이나 필요한 거 산 거, 물건 산 거 이런 거 다 포함이에요. 그래서 보면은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한 아홉 반, 95,000원 정도 썼어요. 뭐 썼냐면 이제 저희 소독약도 사고 스프레이형으로 사고, 장군이 자가격리하는 동안 안에서 잘 놀으라고. 근데 장군이 것만 또 사면 안 되죠. 우동이 거 같이 사야 되잖아요. 같이 사고, 그런 놀잇감 같은 거랑 색칠 공부하고 먹을 거 조금 해서 한 23,000원치 샀고, 아이 영양제 샀고, 문 손잡이 고장나서 갈았어요. 10,000원 샀고, 반찬 그릇 제가 꾹 참고 있다가 정말 이건 사도 괜찮겠다 싶어서 하나 샀어요. 블로그에 포스팅도 했는데 반찬 그릇 14,000원, 비닐팩, 비닐 장갑, 키친타올 샀고, 그다음에 욕실 슬리퍼랑 이거는 베란다 이렇게 문 열 때 잘 열리라고 다는 손잡이 있잖아요. 그거랑 해서 한 11,000원 정도 이렇게 살았어요, 여러분.
여러분, 이렇게 20일까지 목표한 금액 안에서 4인 가족이 알뜰살뜰 살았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소비 통제에 성공할 수 있었는지, 또 그 가운데는 우리 순빠리의 활약이 컸거든요. 그 이야기 이어지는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
여러분, <laughs> 우리 장군이가 자가격리 들어갔어요. 그래서 오늘 다이소에 들러가지고 장군이 좋아하는, 원래 디폼 블럭 사다 달라 했는데 없어가지고 미니 블럭 족발 보쌈 <laughs> 이거랑 이런 퍼즐 같은 경우는 우동이가 있어가지고 사실 하기 힘들거든요. 108피스 퍼즐. 혼자 방에 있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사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로 그림놀이 하는 거. 그 다음에 먹을 거 뭐 과자 조금 샀는데 한꺼번에 다 들고 들어가지 않고 오늘은 이 블럭만 갖고 들어갈 거예요. 내일도 모레도 계속 격리해야 되니까 하나씩 갖고 들어가야죠.
보이는데? 내가 꺼내줄게. 나도 꺼내.
조금 이게 뭐야? 아, 엄청 많아. 주말 내내 주말 딱 맞춰서. 그럼 뭐야?
어디야?
뭐야 이거? 나는 안 싸가려고 싸갈 시간이 없어. 딱 장서방 싸줄 시간밖에 안 돼. 저희는 귤 박스로 사서 먹어요. <laughs> 이거 5kg짜리 8,000원. 이것도 아이들 하루 종일 집에 있어갖고 후딱 없어져요. 여러분, 문고리 고장났어요. 우동이가 맨날 자꾸 매달리더니 드디어 세탁실 문고리가 고장이 나서 분리하고 새 거로 다시 교체할게요.
새 거 넣었어?
새가 몇 시야?
아, 이거 새 거 넣은 거야?
응, 이거 새 거야.
아, 그래.
배웠어. 배운 사람이야.
집이 하도 지저분해갖고 찍기가 힘들어. 카메라 앵글 각도가 조금만 벗어나면 엄청 지저분해. 올해는 집 좀 치우자.
그래.
뭐 하는 거야, 근데?
가운데 끼.
아, 꼈어? 아, 끼는데 그냥? 이거 사람 두 몇만 원이다?
아빠
두 번 5만 원.
아빠 나사. 아빠 나사.
다 돼.
지금 해야 돼.
뭘 고치는데?
이거.
고쳤어?
아니, 여기가 지금 힘들지요?
뭐라고?
왜 넣었어?